네, 현대전기상사 에이치조명 하성호 과장입니다. 자, 오늘은 예, 십오 일 월요일이네요. 예, 주말에는 잘 쉬었고요. 어, 오늘은 회사에 나와서 어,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. 어, 혼자 일하지 말고 같이 일하는 게 참 좋은 것 같다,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됐어요. 음, 일이라서 더 그렇긴 한데 이게 효율적으로도 같이 일하는 게 더 좋고요. 또 내가 다른 사람을 도움을 받을 때 예, 나 스스로도 좀 더 겸손할 수 있는 것 같더라고요. 혼자 하면 다 내가 잘하는 게 되니까 나만 잘하는 게 아니라 더불어 같이 잘하면 좋잖아요. 네, 그래서 어제 팀 스포츠 얘기도 좀 했었는데, 자, 오늘 그런 생각을 갖고 또 힘차게 월요일 화이팅 한번 가보겠습니다. 자, 힘내십시오!